안녕하십니까. 인왕산TV 이홍종입니다. 오늘은 기적처럼 다가온 생애 최고의 순간, 에린 브로코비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줄리아 로버츠 주연한 영화죠. 제가 지난번에 줄리아 로버츠 주연한 모나리자 스마일이라는 영화를 설명하면서 줄리아 로버츠가 그냥 예쁜 배우가 아닌 연기를 잘한 영화를 설명드리겠다라고 약속하고서 좀 늦었습니다. 이 영화는 스티브 소더버그의 감독이 연출한 영화죠. 이 스티브 소더버그는 유명한 배우죠. 거장. 신인 때부터 아주 날렸죠. 저는 이 영화로서 또 에린 브로코비치라는 영화로서 소더버그 감독이 아카데미 감독상도 받았을걸요. 그런데 제가 이 소더버그의 감독의 영화 중에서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좋아하는 영화가 트래픽이라는 영화입니다. 같은 2000년도에 만들어졌네요. 이거는 트래픽이라는 마약 거래라는 뜻입니다. 나중에 아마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홍보도 많이 해주십시오. 기적처럼 다가온 그녀 생애 최고의 순간, 에린 브로코비치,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에린 브로코비치가 이 여자가 실제 인물 사진입니다. 이게 에린 브로코비치 그녀가 승리한 이유라는 책인데 이 책은 절판됐더군요. 그래서 이 실제 에린 브로코비치가 미녀대에도 나갔듯이 줄리아 로버츠만큼은 아니지만 상당히 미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영화에서 그런 게 나와요. 몰래 어떤 기록 보관소에 가서 몰래 이제 몰래가 아니고 거기 있는 숙직하는 사람을 꼬신다? 꼬셔갖고 어떤 복사를 많이 해갖고 갑니다. 근데 그때 이제 자기의 미모를 이용해서 했죠. 실제 인물이 미모였기 때문에 그랬던 것도 같습니다. 에린은 더없이 상냥하고 게다가 지칠 줄 모르는 사람이다. 난 이 세상이 더 좋아질 거라 믿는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그녀가 있으니까. 그랬네요. 영화에서 줄리아 로버츠의 한 대사입니다.
그래서 실제 인물 에린 브로코비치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위키피디아에서 찾았습니다. 1960년생이네요. 에린 브로코비치는 많은 법적 지식 없이, 그야말로 이런 많은 법적 지식 없이 이제 이런 것에 성공한 것이 이제 그야말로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것이죠. 드림이죠. 진짜로. 1993년 거대기업 PGE, 이게 Pacific Gas and Electric, 뭐 태평양 뭐 가스 전기회사 겁니다. 법정 투쟁에서 PG&E에게 승소하며 상업 3억 3,300만 달러를 배상하도록 한 미국 변호사 사무실 직원이다. 이것은 변호사도 아닙니다. 변호사 사무실에서 같이 도와준 거죠. 에린 브로코비치는 로렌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캔사스주 맨하탄에 있는 캔사스 주립대학에 다녔고, 텍사스주 달라스에 있는 웨이드 대학에서 응용예술 준회원으로 졸업했다. 그러니까 캔사스주의 맨하탄이라고 했어요. 맨하탄. 그러니까 도시 이름을 질 때 우리도 뉴욕의 맨하탄처럼 만들자 하죠. 미국의 많은 주에 페리스, 파리라는 이름이 많아요. 파리, 프랑스 파리처럼 멋있게 만들자 라고 이름을 지죠. 제가 공부했던 오하이오 신시내티 근처 보면 옥스포드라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 마이애미 대학이라고 꽤 유명한 대학이 있는데 거기도 조그만 도시 이름을 옥스포드, 교육의 도시로 만들자 해서 옥스포드라고 이름 줬어요. 그녀는 1981년 K마트의 관리연수원으로 일했으나 몇 달 후에 그만두고 미인대회에 참가했다. K마트가 이게 코리안 마트냐? 지금은 중국 제품이 미국 일상품에 많지만 한때 한국 제품이 하도 많아갖고 이게 한국 제품을 많이 파는 데다 이렇게 했는데 요새는 뭐 K마트보다 더 큰 게 생겼죠. 그녀는 1981년 미스 퍼시픽 코스트에서 우승한 뒤 미인대회에 나선 바 있다. 그녀는 1980년부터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다. 위키페디아에서 나와 있습니다. 위키페디아는 그 자료나 팩트를 업데이트하죠.
에린 브로코비치는 두 번이나 이혼을 하고 아이 셋을 어렵게 키우는 데다 가진 돈도 없으며 직장에서 해고당하고 교통사고까지 당한 절망적인 처지에 빠져 있다. 이것은 네이버 지식 검색에서 찾은 겁니다. 그녀는 자신의 교통사고를 담당한 변호사 에드를 찾아가 일자리를 간청하고 그는 그녀에게 자신이 다니는 법률회사의 말단직으로 일하게 한다. 막 어거지로 가서 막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담당 변호사가 마음이 좋아서 일을 하게 하죠. 욕을 잘하고 옷차림도 요란한 그녀를 직원들은 달가워하지 않는다. 1992년 어느 날 에린은 서류더미 속에서 이상한 의료 기록을 발견하고는 전력 사업을 하는 대기업 PG&E 공장에서 유출하는 크롬 성분이 수질을 오염시켜 힌클리 마을 사람들이 병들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많은 사람들이 암에 걸리죠. 에린은 에드의 도움을 받아서 치밀한 조사를 벌이고 마을 주민 600명 이상이 고소인 서명을 받아낸 후 대기업을 상대로 엄청난 소송을 시작한다. 결국 4년 후 PG&E는 미국 법정사상 최고액인 영하 3,300만 달러를 지불하라는 판결을 받는다. 그래서 이 영화는 아메리칸 드림, 변호사 다닌 사람이 성공하는 거, 그를 얘기를 들려주고 있고, 여성학, 여성이 이제 혼자서 애를 키우면서 두 명이나 될걸요. 애를 혼자서 뭐 boyfriend가 도와줬다 도와줬다 합니다. 그런 것을 여성학적인 입장에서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환경 문제, environment 문제로도 볼만한 영화입니다. 실화고요. 이 영화는 개봉 당시 평단의 호평을 받았으며 흥행에도 성공하였다. 에린 브로코비치가 영화에서 웨이트리스로 까메오 출연을 하기도 하였다. 이후 한 케이블 방송의 진행자로도 일했다. 2001 아카데미상 작품상, 감독상, 여우주연상, 남우조연상, 각본상 등 5개 부분에 노미네이트되어 줄리아 로버츠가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였다. 감독상은 못 받았군요. 노미네이트만 됐군요. 힌클리, 이건 네이버에서 찾은 건데 그 사건을 설명한 겁니다. 힌클리 주민 대 P&G 사건은 보상기간과 액수로 볼 때 미국 역사상 유례가 없는, 유례, 한글이 틀렸네, 철자가요.
유례가 없는 최대 규모였다. PG&E는 모든 공장의 증크롬을 사용하지 않으며 모든 물탱크의 오염물질 누출 예방 조치를 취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밝혔다. 에린과 에디는 PG&E의 대캐트만 공장 건을 포함 7건의 소송을 맡은 상태이다. 그 당시겠죠. 에린은 병으로 고통받아왔던 주민들을 위로하고, 이거는 그 블로그에 재밌게 썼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따왔습니다. 어떤 분이 썼는데 따왔습니다. 출처를 물론 밝혔습니다. 맨 뒤에. 에린은 병으로 고통받아왔던 주민들을 위로하고 그들 편에 선다. 진심은 통한다는 따뜻한 진리를 확인할 수 있다. 마음이 훈훈하다. 에린 브로코비치의 매력은 솔직함과 대담함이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협상력이랄까, 주민들을 상대하는 그런 뭐 어떻게 보면 대화, 뭐지, 협상 방법, 인간관계 그런 걸 잘 설명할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은 배운 것이 아닌데 솔직한 그 자기 성격상 그렇게 한 겁니다. 자신의 독특한 패션 스타일을 버리지 않는다. 누군가의 시선에 위축되거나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 일을 끝까지 추진하는 일, 자기 일에 대한 무한 애정과 몰입. 여성학적으로 여성의 그러니까 일, 여성학 입장에서 보면 여성과 일이라든가, 뭐 여성이 어떤 한정된 일을 한다든가, 여성이 이제 뭐 혼자서 성공한다든가 그런 것을 보여줄 수 있죠. 그러니까 여성은 어떤 일에만 한정된다. 이게 변호사는 요새는 뭐 변호사 여성도 많지만 과거에는 여성들이 변호사를 하는 사람이 남자보다 적었겠죠. 에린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힘들다고 징징대지 않는다. 자신이 해야 하는 일에는 이익보다 열정이 앞선다. 명예에 흔들리지 않는 그녀의 단순함이 너무나 부럽다. 물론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열정을 갖고 덤빈다고 해서 모든 일이 성공하진 않는다. 하지만 스스로 선택한 일이기에 힘든 것도 견뎌낼 수 있고 어떤 결과에도 미련 없이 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행복학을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행복이란 것은 인권, 인간이 자기가 사람답게 사는가, 사람답게 사느냐. 인권의 문제고, 두 번째는 자아실현의 문제다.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선택하고 뭐 꿈을 추구하는 그런 거죠.
이런 행복의 두 가지 조건을 냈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평범한 한 여성이 부도덕한 대기업과 법정소송을 벌이는 이야기를 그린 이 영화이다. 아메리칸 드림, 여성학이란 말은 뺐네요. 여성학이란 관점에서, 환경 문제라는 관점에서 볼만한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강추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